안녕하세요. 마루방입니다. 오늘은 지금은 2월하고 3월 한 달하고 2월 달에는 전국대 하예 전시회가 있기 때문에 또 중소 또 전시회도 있고 그래서 주로 여배품보다는 하예품 위주로 나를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명명품 5품종 전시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두화소심 1호라, 두 번째는 홍화 홍수정, 세 번째는 중투화소심 선경, 세 번째는 무명 주홍화, 다섯 번째는 자화 흑진주, 이렇게 해서 총 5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현재 6촉의 꽃이 2경, 길이는 8에서 16, 잎폭은 0.7에 1.1, 가격은 35만원입니다. 꽃이 2경이므로 꽃도 감상하시고 전시에도 출품도 하시고 또한 종자로 배양해 보시도 좋습니다. 1호라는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또 많은 분들이 사랑을 받는 난이어서 없으신 분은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6촉입니다. 6촉에서 이렇게 꽃망울이 현재 2개 있습니다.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촉은 촉이 크고 또 이렇게 건강합니다. 뒤에 촉은 뒤에 2개는 이렇게 또 자기 어린 새 촉은 자기 어립니다. 작습니다. 이 작은 데서 또 이렇게 발전하였습니다. 건강해서 또 꽃도 이렇게 꽃망울도 이렇게 2개가 있으므로 하나 종자로 배양해 보시고 또 출품도 하셔서 감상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렇게 세 촉은 자기 좋습니다. 뒤에 세 촉은 자기도 어립니다. 그러나 아주 뿌리도 좋고 그래서 아주 건강해서 종자로 배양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난은 홍화 홍수정입니다. 아주 색감이 예쁘고 단정합니다. 지금 현재 6촉의 꽃이 2경, 길이는 12에 18, 잎폭은 0.8에 0.9, 가격은 110만원입니다. 이 홍수정은 산지는 전남 무안이고 색은 진한 홍색에 단정한 하형이 아주 여성스러우면서 멋진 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진한 홍색에 또 봉심도 이렇게 멋지고 화려합니다. 마치 여성스러운 난이어서 아주 지금은 이 홍수정이 좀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전시에 출품하시고 종사 번식을 하셔도 좋습니다. 홍수정은 촉수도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보기만 해도 아주 화려함을 돋보이게 하는 난이어서 또 봉심도 이렇게 아주 멋진 난입니다. 하나 전시에 출품하시고 좋은 종자목 추천드립니다. 선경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꽃은 작지만 무늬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5촉에 꽃이 2경, 길이는 14에 18, 잎폭은 0.8에 1.0, 가격은 58만원입니다. 또한 무늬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무늬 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선경을 배양해 보니까 그 하통을 처음에 조금 했다가 일찍 벗겨서 햇빛을 많이 주시며 이렇게 녹여서 중투한 무늬를 발현하고 있습니다. 또 단정한 하형에 아주 이렇게 선명하게 또 예쁘게 중투 무늬를 발현하고 있으니 또 하나 전시에 출품하시고 또 종자 번식하셔도 꾸준한 인기 품종이므로 배양하시는데 좋습니다. 가격은 58만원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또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선경의 무늬입니다. 뒤에는 좀 약간 약하지만 전진적으로 아주 자기 좋아서 배양하시면 기쁨을 줄 수 있는 이고 또 가격도 많이 절하된 상태이므로 배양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중투 무늬가 이렇게 화사하고 또한 봉심도 단정하고 꽃도 예쁩니다.
꽃이 또한 확인된 상태이므로 하나 배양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난은 무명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칠옥에 또 이렇게 오가져 있습니다. 산지는 전남 목포입니다. 현재 7촉에 꽃이 2경, 길이는 24, 잎폭은 1.0에 1.2, 가격은 75만원입니다. 무명입니다. 아주 색감이 이렇게 좋으면서 또 단정한 화형에 진한 주홍색에 아주 돋보이는 난입니다. 보시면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단정한 화형이 또한 특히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꽃잎도 굉장히 후육이고 오가져 있습니다. 앞으로 또 꽃 잎폭만 더 넓히며 무명이므로 또 등록도 하시고 또 전시에 출품하셔도 이 상태로도 아주 예쁩니다. 보시면 꽃이 단정하고 멋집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셔서 하나 나만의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난은 자화 흑진주입니다. 현재 상작 5촉의 꽃이 3경 있습니다. 길이는 15에 24, 잎폭은 0.9에 1.1, 가격은 43만원입니다. 지금 현재 상작입니다. 이렇게 흑진주는 진한 아주 자색에 또 꽃잎이 단정한 화형에 포이나 주부판도 완전히 자색으로 물들어 있는 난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또 전국대에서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어서 계속 꾸준한 인기 품종입니다. 지금 현재 꽃이 3개 있습니다. 꽃망울이 아주 먹가치로 진한 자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보시면 자색의 색깔이 진한 자색에 아주 먹을 칠해듯이 또 포이도 이렇게 꽤 아주 자색으로 띄우고 있습니다. 잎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셔서 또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이 삼경이므로 그리고 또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이어서 더욱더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